오늘은 6월 24일 화요일입니다. 네. 잠언 30장 24절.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류로 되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약한 종류로 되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방과 임금이 없으되 떼를 지어 다니는 나가는 메뚜기 손에 잡힐 만하여도 왕궁에 있는 도마뱀이라. 짐승도 이 지혜를 보여준다는 것이죠. 우리는 얼마나 또 하나님 앞에서 지혜롭게 살아가야 되냐. 우리가 이 전도서를 비롯해서 잠언, 욥기는 이 지혜 문학이죠. 이 지혜가 무엇인지, 물론 이 잠언과 전도서를 통해서 보여주는, 욥기를 통해서 보여주는 지혜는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겠어요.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섬기는 삶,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입니다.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지혜의 중심이죠. 명철은 악을 떠나는 것이라고 말씀하죠. 솔로몬도 전도서를 통해서 다 헛되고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라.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라 그랬습니다. 지혜의 왕인 솔로몬도 이 땅에 그렇게 많은 인생을 살피고 다 많은 책도 썼지만은 그가 궁극적인 결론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가장 지혜로운 삶이고, 그리고 악을 떠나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삶이 가장 복된 삶이라고 지혜의 왕인 솔로몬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게 지혜롭게 사는 것일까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입니다. 지혜가 광장에서 부른다겠고요. 이 지혜를 따르라 그러고 그렇게 지혜 문학은 늘 우리에게 말씀하죠. 신약 성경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신약 성경은 이 십자가의 도를 말합니다. 십자가, 고린도전서 1장 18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습니다. 그 십자가의 삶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23절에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지혜라겠습니다. 이 지혜, 하나님의 지혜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증거합니다. 유대인들은 표적, 기적을 구한다는 것이죠. 헬라인들은 또 지혜를 찾지만은 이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 이것은 유대인들은 거리끼는 것이다. 왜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기 때문에 유대인들한테는 십자가의 도가 거리끼는 것이죠. 헬라인들은 이것을 어떻게 봤어요? 어리석은 거라고 했어요. 그렇죠. 순교죠. 예언자, 억울한 죽음, 어리석은 죽음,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은 오직 구원받는 우리에게는 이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지혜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서 이 정말 오늘 말씀도 짐승도 지혜롭다고 얘기하는데 우리 삶이 정말 지혜로 충만한 길은 무엇이겠습니까? 십자가의 도로 충만한 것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우리의 지혜의 중심이죠. 십자가의 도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모든 저주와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다 죽임당하심으로 그것을 다 찢어버렸다. 빚문서를 다 찢어버렸다. 저주의 문서를 다 찢어버리고 우리에게 저주도 그리고 어떤 채무도 다 떠나가게 하셨다. 죄 용서함, 속량함을 받은 사람들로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구속함을 받은, 구원함을 받은 사람들이다. 십자가로 우리가 죄 용서함 받은 사람들이다. 우리의 삶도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예수님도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의 삶을 걸어가는 길도 우리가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으로. 십자가의 능력은 우리에게는 정말 힘든 일일 수 있겠지만은 하나님은 우리가 이 십자가의 삶을 통해서 늘 부활의 열매, 영광을 맺게 하신다고 하셨어요.
복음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또 성령의 강림하심, 이것이 기독교 복음의 중심을 이룹니다. 우리의 날마다의 삶은 십자가와 같은 많은 고난이 있기 나름이지만 우리가 주님과 함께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의 삶이 십자가의 고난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반드시 거기에서 많은 영생의 열매, 부활의 열매를 맺게 하는 삶도 진동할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 지혜 문학을 함께 다루는데요. 솔로몬도 이 짐승도 지혜를 가지고 있다고 말하면서 우리도 이 지혜를 배워야 된다고 끝없이 말씀하는데요. 구약 성경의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리고 이 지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두려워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이 삶이 십자가를 붙을 때, 십자가의 신앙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때 날마다 나를 부인하고 그리고 주님의 뒤를 따라갈 때 우리에게는 이 십자가의 삶이지만은 그 안에 반드시 부활의 영광이 맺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 주신 지혜의 십자가에 붙잡힌, 십자가에 죽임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가 높여드리고 주님의 뒤만 따르고 날마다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오늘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속에서 부활의 열매를 맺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